어?
응?
저 뭐야?
왜?
아니, 뭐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?
왜? 뭐?
아유 힘들어. 좀 쉬었다 가야지.
좀 귀엽네.
나?
응.
나 막 그렇게 귀엽기만 하진 않아.
그다샤. 야, 너 칠칠맞게 뭐 이런 걸 붙이고 다니냐?
아 뭐야.
쉬었다 가면 좀.
완전 선수네. 어? 능수능란해. 그 동아리 사람들이 보면 깜짝 놀라겠다.
에? 누가 할 소리? 지는 어디서 온갖 순진한 척은 다 하더니.
내가?
응.
너 취해서 그래.
술은 뭐 너 혼자만 마셨니?
응.
오빠, 만약에, 진짜 만약에 우리가 결혼을 해. 근데 이거 결혼 얘기 아니고 다른 얘기다?
아, 아무 말도 안 했어.
아니, 만약에 우리가 결혼을 해. 근데 내가 결혼하기 전에 전 남자친구랑 마지막으로 밥을 딱 한 번만 먹고 오겠대. 그럼 어떡할 거야? 나 보내줄 거야?
뭐?
아니, 그니까 내가 결혼하기 전에
아니, 못 들은 게 아니라 뭔 질문이 그래?
아니, 이거 내가 생각한 게 아니라 인스타에서 본 건데?
넌 어떡할 것 같은데?
내가 먼저 물어봤잖아.
난 싫다고 할 것 같은데? 당연한 거 아니야?
그래?
뭐야, <laughs> 반응이 왜 그래? 뭐 어디서 전남친 마주쳤어?
아니야. 아니, 이게 원래는 뭐냐면 어떤 여자친구가 죽을 병에 걸려서 한두 대밖에 안 남았대. 그래서 자기 남자친구한테 죽기 전에 자기 전 남자친구랑 딱 한 번만 하고 오겠다는 거야.
뭐? 아니, 너 도대체 알고리즘에 뭐 어떤 게 뜨는 거야?
아니, 그냥 인스타에 떴어. 근데 아무튼 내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전 남자친구랑 밥을 딱 한 번만 먹고 오겠대.
아,
어떻게 할 거야?
전남친 누구? 뭐 영태인가 그 사람?
<laughs> 영대. 아니, 미쳤어. 아니, 그러니까 누가 있는 게 아니라 만약에.
아, 뭐 기영이?
아니, 누가 있는 거 아니라니까?
기영이 걔가 연락 왔어?
아니, 그러니까 가상의 전 남친.
혹시 그 좋아하나?
뭘?
바니쉬 뽀뽀 이런 거 좋아하나?
너 무슨 질문이 그래?
아, 난 좋아하니까 그 취향 확인을 하는 거지.
난 별로? 비위생적임.
비위생적이다. 난 더럽다. 어? 다진이 너는 나랑 뭐 다른 거 먹나 봐.
아니, <laughs> 지연이가 그런 게 아니고.
아, 앞으로 데이트할 때마다 양치질 안 하고 나와도 되겠네. 3분이나 빨리 나올 수 있겠다. 완전 럭키비키잖아.
미쳤나 봐.
아, 몰라, 안 보내. 그리고 이거 <laughs> 그만하자. 너무 피곤해.
오빠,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진짜 결혼하면.
아, <laughs> 그만하자, 이 얘기.
미안. 근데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이야? 오빠는 나랑 결혼 얘기가 하기 싫어?
지금 결혼 얘기가 문제가 아니잖아.
뭐 그럼 내가 만약에 만약에 하는 거?
이 얘기는 그만하자. 응?
또 대답 피하네.
뭐?
오빠 완전 회피형이잖아.
내가?
어,
내가 뭘 회피했는데?
결혼 얘기.
아, 이쯤 되면 한번 해주겠다.
뭐 그거 조른다고 될 일이야?
응.
<laughs> 기다려봐 좀.
기다려봐.
응.
5초 경과.
나 혼전 순결이야. 결혼하면 해.
뽀뽀를?
응.
너무 별로야.
별로야?
응. 근데 나 비혼주의인데 그럼 우리 뽀뽀 못하나?
당연히 못하지. 근데 진짜야? 비혼주의?
응. 내가 얘기 안 했었나?
<laughs> 안 했는데?
그래?
어. 난 결혼 빨리 하고 싶은데.
좀 이르지 않아?
이르긴 내 친구 절반은 결혼 다 했는데.
내 친구들이 늦게 하는 건가?
아니, 솔직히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긴데 오빠는 돈 얘기 뭐 얘기 그런 거 하는데 내가 느끼기에 오빠는 그냥 나랑 결혼하기 싫어 보여.
아니, 그런 거 아닌 거 알잖아.
나 더 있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데 먼저 가도 돼?
그래, 이제 일어나자. 내가 데려다줄게.
아니야, 나 그냥 혼자 갈게.
너 많이 마셨어.
이제 더 이상 나 안 바래다 줘도 되고, 나 더 이상 오빠한테 만약에 게임도 안 할게. 그리고 오빠한테 결혼 얘기로 스트레스도 안 줄 거고.
무슨 말이야?
근데 너도 진짜야?
응. 나 어릴 때부터 우리 엄마 아빠 같은 부부 되는 게 꿈이었는데.
아니, 그거 말고.
응?
혼전 뽀뽀 순결. 그거 진짜냐고.
진짜겠냐고. 좀 첫 뽀뽀인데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해봐.
아, 못하겠어.
내가 오빠한테 귀찮은 사람이 된 것 같아.
그런 거 아니라고.
나 갈게.